안녕하세요. NFL 잡학사전의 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NFL 잡학사전의 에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NFL 이천이십오 년 정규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개막전 경기 댈러스 카우보이스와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개막전답게 참 이야기거리가 많았던 그런 경기였어요. 두 팀의 라이벌 매치, 저희가 어제 방송으로 전달해드렸던 디비전 간의 경기가 있었고요. 시작하자마자 퇴장당하는 선수가 나오기도 했고 날씨로 인해 경기가 멈추기도 했고 끝까지 경기 결과를 알 수 없어서 지켜봐야만 했었던 그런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치열한 양상으로 진행돼서 보는 입장에서 굉장히 재밌었고요. 특히 육 초 만에 제일런 카터가 퇴장을 당하는 해프닝은 물론이고 이 놀란 스미스의 taunting, 뭐 각종 퍼스널 파울이 많이 나왔습니다. 엔에프엘은 시즌 전 룰 체인지 언급과 함께 이번 시즌 이렇게 비신사적인 스포츠 행위를 철저하게 금지하겠다고 밝힌 바 있죠. 그래서 침을 뱉는 행위는 뭐 당연히 퇴장 당할 만했고 플레이 성공 후에 뭐 누워있는 상대 위로 지나간다거나 뭐 대놓고 내려다보면서 세레머니 하는 이런 행위들이 이번 시즌 아마 집중적으로 페널티를 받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리그 사무국이 현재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참 잘 드러난 그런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제일런 카터의 퇴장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저희가 얘기를 많이 안 했고 언론에서도 많이 안 잡아줬는데, 사실 이 퇴장 전에 이글스의 풀백인 벤 베서머렌이 카트에 실려나가는 그런 부상이 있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아이고 저거 처음부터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안타깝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일런 카터가 퇴장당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계속 카메라가 이제 그 장면만 비춰주는 부분이 있었죠. 닥 프레스캇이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제 서로 이제 시작 전에 알력 싸움 같은 걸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좀 침을 뱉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 프레스캇이 본인 쪽으로 침을 뱉었으니 제일런 카터가 프레스캇에게 침을 뱉는 장면으로 연결이 됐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프레스캇이 먼저 했다고 해서 카터의 행위는 정당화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퇴장이 굉장히 적당했다. 심지어 심판이 바로 앞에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당연한 절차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 이후에 놀란 스미스의 불필요한 행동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시즌 혹은 이제 그 전 시즌들을 좀 살펴봤을 때 이 놀란 스미스에 대한 판정은 조금 과한 느낌은 있었어요. 하지만 이것이 현재 리그가 이천이십오 시즌부터 추구하는 방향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뭐 이와 별개로 경기마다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씩 받으면서 뛰는 프로 선수들이잖아요. 그리고 향후 이제 한 구단의 프랜차이즈 미래를 꿈꾸는 그런 선수들이라면 사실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되죠. 이런 행위들을 좀 지양을 해야 되는데 그런 안타까운 장면들이 나왔다. 그래서 구단과 코치진 그리고 팀 내 리더들은 이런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린 선수들을 훈계하고 잘 이끌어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지켜보는 다른 많은 팀들의 리더들, 코치들도 아 지금 리그 사무국이 어떤 식으로 이제 경기를 운영을 하고 하는구나를 이번 경기를 통해서 많이 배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처음부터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되었던 경기고 좀 이런 뒷이야기들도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 들어서는 천둥으로 인해서 경기가 중단이 됐어요. 이런 굉장히 좀 재미있는 사태가 있었는데 사실 지난 시즌 캔자스시티 볼티모어 레이븐스 경기에서도 천둥 번개 때문에 당시에 경기가 좀 지연된 상태로 시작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도 경기가 중간에 중단이 돼서 한 육십삼 분 정도 경기가 중간에 잠깐 멈췄었습니다. 그리고 시작이 됐었는데 사실 전반전은 오프닝 드라이브부터 양팀이 모두 터치다운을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화끈하게 시작을 했죠. 하지만 후반전은 다소 지지부진했다. 지지부진했을 뿐만 아니라 중간에 경기가 중단되고 지연되는 사태까지 발생되면서 막 득점이 잘 안 나오고 좀 어떻게 보면은 후반은 좀 제삼자 팬들 입장에서 좀 아쉬웠던 그런 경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스탯 라인부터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 팀이 스탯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점수적으로도 봤을 때도 그렇고 이 점수차가 사 점 차였거든요. 토탈 야드로만 살펴봤을 때도 넷 야드가 고작 오 야드 차이밖에 없었거든요. 뭐 그리고 추가적으로 스페셜 팀에서도 양팀 키커들 잘 때려 넣었고 피에이티도 놓치지 않았고 그랬는데 결국 어떤 부분에서 경기 차이가 있었느냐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그 드라이브에 대한 마무리 퀄리티, 여기에 턴오버, 그래서 이 턴오버가 결국에는 경기 결과를 결정짓는데 굉장히 크게 영향을 끼쳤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양 팀은 이제 삼 쿼터 후반에 번개로 인해서 중간에 경기가 중단된 이후에 좀 약간 늘어졌어요. 후반전 경기들이. 그리고 뭐 경기가 재개된 뒤에도 어느 팀도 이제 득점을 추가로 올리지 못했는데 결국에는 이글스가 마지막 드라이브에서 허츠의 스크램블을 통해서 퍼스트다운을 갱신하면서 이글스가 승리를 굳힐 수 있었습니다.
결국 모멘텀이 넘어갔던 건 이제 마일스 샌더스의 <laughs> fumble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글스 디펜스가 이제 뭐 디피아이나 뭐 unnecessary roughness 이런 페널티를 계속해서 내주면서 나름 카우보이스에게 기회를 줬거든요. 마일스 샌더스가 이제 사십구 야드 빅 플레이를 만들어낸 후에 어, 곧바로 이제 fumble을 범하면서 이제 여기서 확 모멘텀이 참 넘어가 버렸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프리뷰 때 턴오버가 좀 중요할 것이다 얘기를 했는데 이런 특히 one possession 차 경기에서 턴오버는 진짜 치명적이잖아요. 그래서 참 아쉬웠고요. 거기에 더해진 이제 시디램의 <laughs> 드랍 파티, 참 아쉬운 실수들까지. 그래서 카우보이스 입장에서는 진짜 다 잡은 경기, 진-, 정말 잡을 수 있었던 경기를 놓친 정말 아쉬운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양 팀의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잘 드러난 부분이 바로 이 공격 점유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음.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전형적으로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잘하는 형태의 운영을 가져갔고, 반대로 댈러스 카우보이스 입장에서는 저희가 좀 뒤에서 얘기하긴 하겠지만 일단 닥 프레스캇에 대한 퍼포먼스가 굉장히 괜찮았고 그 와중에 이 패스 플레이를 잘 활용한 부분을 통해서 점유율 자체는, 점유 시간 자체는 높은 편은 아니었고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를 벌리지 않으면서 경기를 운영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기 지연이 있기 전과 경기 지연이 있는 후에 일어나 있는 그 스탯 라인은 다음과 같은데요. 지연 전에 사십사 점이 났어요. 하지만 지연 이후에는 한 점도 안 난 그런 플레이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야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고요. 그전에는 punt가 한 번도 없었는데 지연 이후에는 punt가 다섯 번이나 있는 그런 경기가 연출이 됐습니다. 댈러스 카우보이스 쪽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덱 프레스캇의 패스 heatmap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몇 가지 이제 눈에 띄는 incomplete 패스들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성공한 패스들을 보면은 어떤 뭐 위치라거나 거리라거나 이런 거 상관없이 굉장히 잘 전개를 했다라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 complete 퍼센트 자체가 엄청나게 높진 않아요. 그 야드 자체도 생산성이 낮긴 하지만 사실 여기에는 시디램 선수의 drop이 있었죠. 굉장히 좀 많은 drop이 좀 아쉬웠다. 확실한 부분은 닥 프레스캇이 지난 시즌보다 안정감도 확실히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진짜 무지성으로 외곽에 대해서 오십 대 오십 볼을 던지지 않는 플레이를 보였다. 이 부분은 좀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리드를 바탕으로 deep ball을 던지는 부분이 확인이 되었고 정확도도 꽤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믿었던 시디램의 이 여러 차례 drop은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이글스 디펜스는 뭐 놀란 스미스라던가 조던 데이비스 등이 꾸준히 pressure를 만들었지만 프레스캇이 좀 전성기에 버금가는 굉장히 놀라운 pocket presence 그리고 footwork를 통해서 이런 pressure들을 전부 이겨냈어요. 이후 플레이를 또 연장하면서 좀 off script 상황에서 big play도 만들어냈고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진짜 이십삼 시즌 어, 리그 엠브이피를 노리던 그 프레스캇이 아, 돌아왔구나 이렇게 저는 느꼈습니다. 시디램은 이번 경기 stats를 보면은 나쁘지 않은 활약을 했지만 경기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정말 critical한 상황에서 뭐 third down, second down 그리고 후반에는 팀이 반드시 쫓아가야만 하는 야드를 획득해야만 하는 그런 중요한 상황에서 좀 반복되는 drop을 저지르면서 굉장히 아쉬웠고요. 마지막 이제 fourth down에서의 캐치는 솔직히 drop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제 연평균 삼천사백만 달러를 받는 리시버이기 때문에 그래도 받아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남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 돈을 받는 선수라면 당연히 받아줘야만 하는 그런 패스이긴 했죠.
음.
시디램이 전반전에 보여줬던 route 능력이라거나 separation 능력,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 받아내는 catching 능력, 그리고 상대에게 디피아이를 강요하는 능력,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합격점을 줄만 했어요. 그리고 분명히 전반전까지 시디램에 대한 칭찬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하지만 후반에 말씀해주신 것처럼 critical한 상황에서 발생한 drop이 너무 치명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물론 오늘 경기 하나로 시디램이 그동안 쌓아왔던 커리어 그리고 legacy를 내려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음. 말씀드린 것처럼 받는 돈을 생각한다면 아쉬움이 많이 느껴지는 것은 사실이죠. 왜냐하면 시디램이 받는 돈 그리고 닥 프레스캇이 받는 돈, 이 운영적인 측면 때문에 결국 마이카 파슨즈가 내쳐진 거잖아요. 그래서 그 반대급부로 시디램이 굉장히 잘 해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지 못한 부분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 선수 이야기도 해야죠. 조지 피킨스. 조지 피킨스의 댈러스 카우보이스 데뷔전 경기가 오늘 있었습니다.
그렇죠.
조지 피킨스가 참 조지 피킨스다운 경기를 치렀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있어요. 안정적이었던 몇, 몇몇 플레이, 눈을 번뜩이게 하는 그런 플레이들도 있었고, 아쉽게 패스를 놓친 장면도 있었고, 반칙을 이끌어내는 모습도 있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불필요한 행동을 통해서 페널티를 <laughs> 받는 모습까지, 야, 아주 typical한 조지 피킨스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전형적인 피킨스의 플레이가 한 경기에서 다 나온 그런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음.
물론 디피아이 장면에서 사람들을 정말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뻔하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성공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뭐 여기에 경기 후반전, 그러니까 후반전 초반에 상대 진영 깊숙이 들어간 상태에서 십일 야드 정도 남았을 상태였나요?
그렇죠.
그때 unnecessary roughness를 범하면서 마일즈 샌더스의 런 플레이를 날려버렸거든요. 이 부분이 참 아쉬웠어요. 왜냐면 이 플레이 이후에 샌더스의 fumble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피킨스가 페널티를 저지르지 않았다면 그렇게 무리한 플레이도 없었을 거고 그 드라이브는 분명히 득점으로 끝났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다. 아주 전형적인 피킨스였다. 피킨스다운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번 리시버로서 나쁘지 않았죠. 뭐 저희가 기대했던 것처럼 좀 사이드라인에서 바운더리에서 cornerback들과 경합해주면서 뭐 페널티도 이끌어내고 캐치도 몇 번 잡아줬어요. 뭐 이제 요 두 명의 선수들로 아마 계속 offense를 풀어나갈 텐데 많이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이글스 디펜스 얘기도 좀 해야겠죠.
음.
뭐 제일런 카터가 갑작스럽게 빠진 가운데 이글스 디펜스도 참 명과 암을 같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일단 슬레이, 다리우스 슬레이라는 cornerback의 이탈로 이제 급하게 영입했더니 아도리 잭슨은 참 경기 내내 주 타겟이 될 정도로 계속해서 패스를 허용했죠. 이글스는 특히 서드 다운에서 이 cover one, 특히 이 cover one은 man coverage의 coverage거든요. 그래서 cover one을 굉장히 자주 콜하게 되는데 이 상황에서 아도리 잭슨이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 특히 서드 다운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공략을 당한다면 앞으로도 조금 이 디펜스의 골칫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심지어 중반에 이제 자코리안 베넷으로 교체가 되기도 했는데 뭐 그래서 아, 이 아도리 잭슨이 이 디펜스에 좀 옥에 튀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좋았던 부분은 이 라인베커 듀오들이었던 것 같아요. 잭 번 그리고 이, 어, 이 캠벨 환상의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이 지아드 캠벨, 루키 지아드 캠벨은 어, 이게 루키 첫 게임 맞나 싶을 정도로 게임 내내 정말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줬어요. 처음 그 모멘텀을 가져왔던 fumble을 또 만들어내는 태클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 패스 coverage에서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라인베커와의 계속되는 매치업에서 이 man coverage 상황에서 그리고 또 zone coverage 상황에서 계속해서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런 잭 번과 지아드 캠벨이 이런 식으로 필드 중앙 이런 곳에서 coverage를 잘 해준다면 어, 굉장히 기대가 되죠. 그래서 카우보이스의 라인베커들 그리고 라인, 카우보이스의 tight end들 그리고 러닝백들이 이번 경기에서 passing yard가 지금 삼십삼 야드를 얻어내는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잭 번과 지아드 캠벨이 어, 패스 coverage 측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뭐 아도리 잭슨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우려했던 부분이 현실로 나타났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이 번 cornerback 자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이슈가 분명히 계속해서 우려가 됐었고 그 우려가 현실이 된 그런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뭐 외곽에서 이렇게 일 대일 하는데 삼십이 야드, 이십육 야드, 이십삼 야드 이런 식으로 패스를 계속 허용한다면 이게 심지어 전반전에만 나온 수치거든요. 매우 좀 아쉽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 피아이도 시디램에게 범했죠. 이런 부분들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좀 빅판지오가 만만치 않은 양반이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뭐 중간에 교체가 있었지만 다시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계속 후반에서 아도리 잭슨이 계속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쵸. 후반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빅판지오는 그래도 일단 믿고 쓰겠다를 펼친 건데 대신에 전술적 조정이 있었는데 퀴년 미첼을 조지 피킨스한테 계속 shadow를 시키다가 나중에는 풀었거든요.
음.
아도리 잭슨이 이제 다른 선수를 맡기도 하고 미첼도 다른 이제 선수들에 대한 coverage를 가져가면서 플랜을 수정을 했는데 이게 후반전에 또 잘 먹혔어요. 그러면서 좀 약간 조정을 통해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개선하는 부분, 이 나타난 부분 역시 빅판지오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대일 상황에서 상대 외곽에 위치하는 리시버들을 제대로 억제하지 못한 아도리 잭슨의 퍼포먼스는 반드시 좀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그쵸. 아마 이런 퍼포먼스가 반복되면 결국은 자코리안 베넷으로 교체가 되던지 혹은 뭐 쿠퍼 드진을 바운더리로 돌리던지 뭐 이런 조정이 아마 가해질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음. 음. 다음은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offense 쪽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heatmap은 제일런 허츠의 rushing 플레이. 이번 경기에서 뭐 passing yard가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rushing 플레이로서 쿼터백이 보여줄 수 있는 정말 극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진짜 이번 경기에서 빛을 제대로 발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서드 다운에서도 red zone에서도 이 다리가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디자인된 run이 아닌 뭐 read option 상황도 아닌 그냥 뛰어난 스크램블을 보여주면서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자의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러면서 드라이브를 연장하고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run을 통해서 이렇게 두 번의 터치다운을 만들어낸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외곽의 일 대일이 원활하지 않았거든요. 경기 전반적으로. 하지만 무리한 선택을 하지 않았고 필드 중앙에 기회가 생겼을 때 한 번의 deep down 패스를 꽂아 넣는 자한 다슨을 향해서 이런 모습도 보여주면서 합격점을 줄 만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뭐 사실상 포인트 가드 역할을 제대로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에 바클리의 rushing 그리고 허츠의 좀 이 십 야드 이내에 굉장히 짧은 short passing, quick passing으로 드라이브가 정말 끊김없이 술술 전진을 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뭐 중간중간에 언급해주신 이 자한 다슨에게 향한 오십일 야드 장거리 패스 성공도 매우 좋았고요. 특히 off script 상황에서 scramble rushing은 어, 이 경기에서 가장 주요한 장면이 아닌가, 이글스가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싶어요. 후반에 세 번의 드라이브가 아쉽게 흘러간 거는 어쨌든 이글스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시간을 태우기 위해서 first down에서 좀 무조건 run을 선택한 게 뭐 댈러스 카우보이스 디펜스 입장에선 굉장히 뻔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뭐 후반의 퍼포먼스는 사실 크게 뭐 걱정은 안 되고요.
음.
어쨌든 첫 네 번의 드라이브를 모두 득점으로 연결시키면서 허츠도 뭐 기대에 걸맞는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세이컨 바클리에 대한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채팅창에서도 많이 말씀해주고 계신데 이 패스를 한 손으로 받고 굉장히 어려운 패스였죠.
그쵸.
그거 받고 나서 stiff arm으로 상대 태클 벗겨내면서 conversion 해내는 플레이 진짜 환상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이렇게 passing 상황에서 이 선수가 왜 리그 넘버 러닝백으로 평가받는지 정말 제대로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쵸. 음.
경기 중간에 주전 offensive line이 교체가 되는 그런 그런 장면들도 있었고 lead block을 담당하는 offensive lineman의 blocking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진짜 최고의 효율을 보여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저도 당연히 여러 가지 명장면이 있었지만 지금 채팅창에서도 말씀해주시는 그런 장면이 진짜 최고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뭐 사실 바클리를 이번 경기 내내 잘 막은 건 절대 아니죠. 어쨌든 딱 stat만 놓고 봤을 때는 마치 댈러스 카우보이스가 이 run defense 굉장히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 바클리는 첫 네 번의 드라이브에서 열한 번의 carry로 육십일 야드를 전진해냈고요. 러-, rushing 터치다운도 기록했죠. 그리고 third down 같은 뭐 critical한 상황에서 뭐 와이드 리시버처럼 정렬해서 뭐 굉장히 중요한 캐치를 받아내고 뭐 stiff arm도 해내고 check down 옵션으로서도 정말 최고의 활약을 했어요. 그나마 뭐 카-, 카우보이스 디펜스 입장에서 다행인 거는 마지막 네 번의 드라이브에서는 바클리를 좀 억제해냈다인 것 같아요.
음.
마지막 네 번의 드라이브에서 총 일곱 번의 carry를 하는 동안 마이너스 일 야드로 잘 막아준 게 뭐 그나마 다행이다. 뭐 그걸 제외한다면 진짜 전반 내내 바클리가 경기를 지배했다.
음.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어서 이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디펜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바클리가 후반에 굉장히 막힌 부분에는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새로운 defensive coordinator 맷 에버플러스의 경기 조정이 있었거든요. 이게 전술적으로 좀 잘 먹혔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얘기 하기 전에 마이카 파슨즈의 공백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셨는지 에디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뭐 우리는 이제 run defense를 해야 된다, run을 막아야 된다 이런 말을 했지만 어, 카우보이스가 이번 경기 내내 백오십팔 rushing yard를 허용했고요. 어, 마지막에 바클리를 잘 틀어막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잘 틀어막았다라고 보긴 어려운 것 같아요. 크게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의 성공? 가장 문제가 됐던 건 이 second level의 linebacker들 그리고 edge들이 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파슨스뿐만 아니라 이 드마비온 오버숀의 공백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크게 느껴졌어요. 이 linebacker 잭 샌본 그리고 케네스 머레이라는 linebacker가 선발 출전했는데 이 두 명은 정말 모든 플레이에서 반응이 너무 느렸고 너무 <laughs> 그냥 속도 자체도 느린 모습을 계속해서 노출했고요. 뭐 파슨스가 빠진 edge들 쿼터백을 사이드라인 끝까지 추격해내야만 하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죠. 이글스는 이제 이런 좀 느린 linebacker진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굉장히 뭐 토스를 활용한다거나 다양히 뭐 모션, 다양한 뭐 pulling fake 이런 걸 통해서 특히 태클 바깥쪽을 aiming하는 좀 이런 횡적인 rushing을 많이 펼쳤고요. 그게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요. 거기에 이제 허츠의 이런 발까지 또 좀 활용이 되면서 이게 이런 linebacker들, 느린 linebacker들, 느린 edge들을 공략하는 게 굉장히 쉬웠습니다. 사실 마이카 파슨스가 있었을 때는 굉장히 엘리트한 스피드를 바탕으로 쿼터백을 정말 사이드라인 끝까지 추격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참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케니 클락의 이런 존재감, 이 내, 내곽에서의 존재감 확실히 있었지만 아마도 이 라인베커 그룹은 시즌 내내 상대 offense의 좀 공략 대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있었어요. 단순히 운동 능력적인 측면을 떠나서 이 상대가 준비해온 playbook에 대한 대처, 그 현장에서 이루어진 대처가 참 잘 안 이루어지는 부분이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아까 pulling fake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순간적으로 offensive line이 형성하는 wall을 오른쪽으로 보내놓고 반대쪽으로 running back을 뛰게 해가지고 그쪽으로 공을 던져서 달려나가게 했을 때 아주 멋진 conversion 성공하고 이런 플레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선에 있는 linebacker들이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잘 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발목을 잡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좀 약간 섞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파슨즈의 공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댈러스 카우보이스가 뭐 잘해서 아쉽다라는 생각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못해서 아쉽다라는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오늘 그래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not bad했다?
음.
<laughs> 약간 전자에 해당하는 아쉬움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엄청 잘했다라는 건 절대 아니고 우려했던 것보다는 잘했다라는 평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파슨즈까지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오프닝 드라이브와 전반은 전체적으로 다소 아쉬웠는데 맷 에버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전반 이후에 조정에 들어갔고 이게 유효하게 잘 먹혔어요. 실제로 아까 앞에서 에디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세이칸 바클리가 마이너스 일 야드를 기록했으니까 잘 막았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 후반에 들어가면서 리그 최고의 pass rusher가 없잖아요. 전반에는 좀 four-man rush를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이걸 통해서는 상대 offensive line을 통제를 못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반에 들어서는 외곽에서 들어오는 다양한 인원들의 blitz를 첨가를 했는데 이게 유효하게 잘 먹혔어요. Pressure도 잘 먹히고 run blitz 상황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세이칸 바클리의 rushing lane을 틀어 막아버리는 처음부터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게 실제로 굉장히 효과적인 디펜스 퍼포먼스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경기 내내 에이제이 브라운한테는 절대 공을 못 준다. 어떻게든 막을 거다 라는 기조를 경기 내내 유지를 하면서 double coverage, 경우에 따라서는 triple coverage를 계속 가져갔어요. 그러면서 에이제이 브라운이 경기 막판 다 돼 갈 상황에서 겨우 한번 공을 잡았잖아요. 저는 이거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 이 팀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지 판단을 잘했다. 이것은 에버플러스의 노련함으로부터 나온 플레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offense를 이 정도로 막았다면, 그것도 마이카 파슨즈가 없는 상황에서 이 정도로 틀어 막았다면 우려되는 부분은 있지만 괜찮았다라고 생각해요. 최악은 아니었다. 나쁘진 않았다.
그렇죠. 최악은 아니었죠.
괜찮았다라고 생각, 예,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지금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단점들을 잘 보완을 해서 준비를 해온다면 분명히 앞으로 만날 상대들이 다 필라델피아 이글스 수준은 아닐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만드는 그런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디펜스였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뭐 희망적인 부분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트레본 딕스라던가 다론 블랜드 같은 경우에도 뭐 저희가 많이 우려했던 것만큼 어떤 패스에서 커버리지, 특히 man coverage에서 약점을 보이는 그런 선수들이 이었긴 했는데 뭐 그런 장면도 거의 없었고요. 그래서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주 최악은 아니었고 희망을 볼 수 있었다. 저도 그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디펜스에서 희망을 볼 수 있었던 그런 퍼포먼스가 있었다면 offense에서는 어땠을까? 이 부분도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헤드코치 브라이언 쇼텐하이머의 데뷔전이었죠. 굉장히 오랫동안 리그에서 활약했던 코치지만 offensive caller로서, 이 scheme designer로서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하다가 드디어 이제 헤드코치 직을 맡게 됐는데, 구단주인 제리 존스는 경기 이후에 인터뷰에서 패배에도 불구하고 헤드코치로서 첫 번째 경기를 치른 이 브라이언 쇼텐하이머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단순히 어떤 playbook을 선택하는 것을 넘어서 전반에 보여준 경기 운영 자체는 굉장히 자연스러웠고 저는 좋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에디님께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음. 그쵸. 물론 제일런 카터가 빠지긴 했지만 좀 객관적으로 열세인 전력임에도 경기력 자체가 나쁘지 않았어요. 시디램에 몇 번의 실수가 없었다면 정말 이 경기를 잡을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작년에 정말 없다시피 했던 마이크 맥카시는 전혀 해내지 못했던 런 게임을 다시 부활시켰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아요.
음.
rushing이 총 스물두 번의 캐리로 백십구 야드를 갔고요. 평균 오 점 사 야드를 전진했습니다. 이게 뭐 중간중간에 굉장히 뭐 하이라이트로도 나오긴 했지만 뭐 tight end를 뭐 갭으로 insert 시킨다거나 pulling을 활용한다거나 좀 굉장히 평소에 잘, 어, 평소에 카우보이스에게 보지 못했던 좀 많이 창의적인 런 게임들을 많이 준비를 해왔고 그게 실제로 좀 가벼운 이글스의 박스를 공략하는데 나름 성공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전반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rushing으로 처음에 pounding, jab jab 하면서 마지막에 약간 플레이 액션으로 이렇게 시디램에게 좀 deep pass를 연결하는 그런 식의 offense 전개가 굉장히 좋았고 어, 브라이언 쇼테만이 기대하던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과는 좀 많이 다르게 기대할 건덕지가 있다.
음.
특히 런 게임이 부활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메카시가 억제기였어요. 원래 브라이언 쇼트하이머가 이런 offense를 펼치던 인사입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유산 마티보를 유사, 이어받은 사람으로서 원래 이렇게 런을 기반으로 풀어나가면서 한 방에 딥 볼을 통해서 상대를 공략하는데 아주 정평이 난 코치거든요. 근데 메카시가 좀 억제기적인 측면이 있었죠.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확실히 쇼텐하이머의 색깔이 많이 드러난 경기 운영이 있었고, 그리고 경기 playbook 선택도 잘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의 경기 운영 진짜 잘했어요.
어우, 좋았어요.
그래서 점수도 이제 잘 추격을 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어, 쇼텐하이머 큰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이글스를 상대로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았다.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 부분 역시도 완벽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긍정적인 요소가 많이 보였던 그런 offense를 펼쳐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그건 있어요. 저희가 일 주차, 이 주차 이 정도를 가지고 막 과잉 반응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조금 더 이제 삼, 사 주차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좀 약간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와 경기력이 집계가 되면 그때 본격적으로 평가를 좀 더 해야겠지만 오늘 경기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합격점을 주고 싶은 쇼텐하이머의 경기 운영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댈러스 카우보이스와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개막전 경기에 대한 간단하게 살펴보는 인스턴트 리액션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고요.